자, 39번 문제. 실린더에 들어있는 이상기체 열 Q를 가했더니 압력이 P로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부피가 증가하였다. 자, 선생님이 물2에서 써먹는 방법이긴 하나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렸던 건 PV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좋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PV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요. 열을 가했더니 압력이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부피가 증가하였다. 어떻게 그리면 되죠? 그쵸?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요렇게. 자, 이때 일어나는 설명 골라봅시다. 온도는 변화가 없다. 온도는 PV의 곱이 T에 비례하기 때문에 곱이 커졌죠. 그래서 온도는 증가하네요. 니은 기체 분자의 평균 속력은 커진다. 자, 온도가 뭐에 비례하느냐? 운동에너지에 비례하죠. 그러면 온도가 높아진다는 얘기는 속력도 커진다라는 얘기죠. 디귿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외부의 한 일과 같다. Q는 P 델타 V 플러스 델타 U, 열역학 제1법칙에서 흡수한 열량이 1과 같으면 내부 에너지는 변화가 없어요. 근데 내부 에너지는 절대 온도에 비례하게 되죠. 온도가 올라갔죠. 내부 에너지도 커졌죠. 그러니까 외부의 한 일과 같을 순 없네요. 정답은 1번입니다.